코를 다치고 난 후에서 이내에 수술을 못할 경우에는 코가 못생겨지는 얼굴 변형이 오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찐의사티비입니다. 축구, 농구를 하다가 코를 부딪히거나 간혹 타인과의 싸움에서 코를 다쳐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는 유리창이 있는지 모르고 지나가다가 코뼈를 부딪혀서 오신 웃픈 사연도 있었습니다. 코뼈를 다치면 어느 병원에 가야 할까요? 뼈니깐 정형외과인가? 하며 다른 과를 들렀다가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코뼈 골절은 이비인후과에서 진료합니다. 코에 충격이 가해졌다고 하면 최대한 빨리 이비인후과에 내원하는 게 좋은데요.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코 모양에 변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 내원하시면 코뼈에 골절이 있는지 코를 만져보는 촉진과 함께 코 씨티 사진을 찍어서 정확히 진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코뼈 골절이 보인다면 소아의 경우에는 삼 일에서 오 일 이내, 성인의 경우에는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수술을 해야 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코뼈가 부러진 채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코가 어긋난 채로 굳게 되어 매부리코나 휜코 등 코가 못생겨지는 얼굴 변형이 오기 때문입니다. 만약 코를 다치고 난 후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수술을 못할 경우에는 나중에 훨씬 더 복잡한 코 성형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으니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술은 간단한 골절이라면 오에서 십 분 이내에 끝이 나는데요. 콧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절개 없이 어긋난 뼈를 수술 도구로 맞춰주는 방법으로 시행됩니다. 수술 받으신 분의 씨티 사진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하얀색이 코뼈입니다. 이렇게 지붕처럼 생긴 곳에 하얀색 라인이 어긋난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바로 코뼈가 골절된 씨티 컷입니다. 수술 후의 씨티를 보면 차이가 보이시나요? 내려갔던 코뼈가 원래 자리로 들어가서 연속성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오 일에서 십 일 이내에 잘 치료를 받으시면 추가적인 코의 모양 변형을 막을 수 있습니다. 코뼈 수술 후에는 일주일간 코 보호대를 착용해야 하는데 어렵게 맞춘 코뼈가 다시 어긋나지 않고 잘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코뼈에 가한 충격이 심할 경우에는 비중격까지 골절되는 경우가 있는데 충격 후에 코막힘이 심해지거나 씨티상의 비중격 골절까지 발견되는 경우에는 코뼈 골절술과 더불어 비중격 만곡증 수술도 같이 해줘야 한다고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 제대로 된 씨티 진단이 꼭 필요합니다. 간혹 오해가 있는데 코뼈 골절 수술은 코를 더 높게 세우거나 모양을 예쁘게 하는 수술이 아니라 다치고 나서 매부리코나 휜코가 되지 않기 위해서 원래 코를 유지하기 위한 수술입니다. 코를 다쳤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것은 아닙니다. 씨티상에 어긋난 뼈가 보이지 않고 미세한 금만 가 있는 경우에는 약물로만 치료할 수 있으니 코를 다치신 분들은 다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꼭 한번 근처 이비인후과에서 씨티 촬영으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코뼈 골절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